안녕하세요, 여러분. 르 민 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미스터 트롯 3 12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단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긴 여정을 지나 드디어 TOP7이 확정되었는데요. 과연 이번 시즌의 영광스러운 진 왕관은 누구의 머리에 올려질까요? 그 중에서도 김용빈은 이번 시즌 내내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우승 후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그는 국민투표에서 꾸준히 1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으며 지난 무대에서 부른 타향살이는 깊은 감성과 완벽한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심사위원들 또한 그의 노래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하지만 결승이 가까워질수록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TOP7에 오른 참가자들은 각자 뚜렷한 개성과 강점을 지니고 있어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 쉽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발라드 감성을 녹여낸 춘길, 강렬한 무대 장악력을 보여준 손빈아, 트롯 신동에서 현역 가수로 성장한 남승민, 불굴의 도전 정신을 가진 추혁진, 독창적인 색깔을 지닌 천록담, 그리고 무대 경험이 전무한 아마추어임에도 파격적인 반란을 일으킨 최재명까지 이들이 펼칠 마지막 무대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1. 김용빈. 이번 시즌 미스터 트롯 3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인물, 바로 김용빈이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22년차 현역 가수로서 깊이 있는 감성과 완벽한 무대 매너를 갖춘 실력자다. 2004년 불과 13살이 어린 나이에 트롯 신동으로 데뷔한 그는 오랜 시간 무대 경험을 쌓으며 탄탄한 실력을 키워왔고 이번 경연을 통해 자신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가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순간은 바로 준결승 2차전에서 부른 타향살이 무대였다. 이 노래는 우리나라의 아픔과 한을 담은 명곡으로 김용빈은 특유의 짙은 감성과 안정적인 중저음, 그리고 절제된 감정 표현을 통해 곡의 애절함을 극대화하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심사위원들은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의 노래를 들은 많은 시청자들이 깊은 울림을 느꼈다. 특히 마스터 장윤정은 그에게 대스타가 될 상이라며 강한 신뢰를 보냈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무려 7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막강한 팬덤 파워를 과시하고 있다. 그의 공식 팬카페 사랑비는 현재 회원수가 1만 3천 명을 돌파했고 SNS 팔로워 수 또한 빠르게 증가하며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그의 행보는 시즌1위 우승자 임영웅과도 닮아있어 많은 팬들은 그를 제2위 임영웅이라 부르며 응원하고 있다. 과연 김용빈은 국민이 선택한 트롯 왕자에서 진위 왕관을 쓰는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
그의 우승을 향한 마지막 도전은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2. 손빈아. 미스터 트롯 3에서 가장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한 참가자를 꼽으라면 단연 손빈아가 떠오른다. 그는 대회 내내 모든 미션에서 진, 선, 미를 놓치지 않으며 트롯 완생의 면모를 보여줬다. 현역 가수로서의 8년차 경력, 탄탄한 기본기, 그리고 섬세한 감정 표현까지 갖춘 그는 매 무대마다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다. 손빈아의 가장 큰 강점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한 편의 공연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곡의 깊이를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돋보인다. 특히 그는 서정적인 곡부터 빠른 곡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소화하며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다. 이러한 실력 덕분에 매 라운드마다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아왔고 팬들 사이에서도 언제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또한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프로다운 태도로도 주목받는다. 긴장감이 흐르는 경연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이 실력을 발휘하며 카메라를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센스까지 갖추고 있어 무대 경험이 풍부한 가수라는 것을 실감하게 만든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후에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롯 가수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과연 손빈아는 미스터 트롯 3 최초로 모든 라운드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하며 진위 왕관까지 거머쥘 수 있을까? 그의 마지막 무대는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3. 춘길. 미스터 트롯 3를 통해 가장 극적인 변신을 보여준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춘길이다. 본래 발라드 가수로 활동했던 그는 미스터 트롯 3에서 트롯 가수로 다시 태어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2005년 모세라는 이름으로 데뷔해 발표한 사랑인걸이 큰 인기를 끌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이후 오랜 공백기를 겪으며 대중의 기억에서 점차 잊혀져 갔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을 따 춘길이라는 새 이름으로 도전장을 내밀었고 미스터 트롯 3에서 다시 한번 대중 앞에 서게 되었다. 춘길의 가장 큰 강점은 가창력, 감성, 기술을 모두 겸비한 균형 잡힌 실력이다. 발라드 가수 출신답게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깊이 있는 음색과 유려한 선율 처리로 트롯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그는 발라드와 트롯의 경계를 허무는 스타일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기존 트롯 팬뿐만 아니라 젊은 층의 관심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매번 기대를 모으며 회를 거듭할수록 더욱 깊어진 감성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다. 심사위원들은 그를 두고 트롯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리며 춘길의 도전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고 있다. 또한 팬들은 그가 단순히 경연을 위한 도전이 아니라 진정한 트롯 가수로서 새롭게 거듭나고 있음을 응원하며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다. 과연 춘길은 미스터 트롯 3를 통해 트롯 황태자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 그의 인생 역전 스토리의 마지막 장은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4. 최재명. 미스터 트롯 3가 배출한 최고의 다크호스. 바로 최재명이다. TOP7 중 유일하게 가수 활동 경험이 전혀 없는 참가자로 경연 전까지 대중 앞에서 무대를 선보인 적도 없었다. 그러나 그는 첫 방송부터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며 매 라운드마다 놀라운 성장을 거듭했고 결국 쟁쟁한 현역 가수들을 제치고 TOP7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무명 가수도 아닌 완전한 아마추어 참가자가 이렇게 높은 순위까지 올라온 것은 그만큼 그의 실력이 인정받았다는 증거다. 최재명의 가장 큰 무기는 독창적인 음색과 국악적인 요소를 가미한 트롯 스타일이다. 국악을 전공한 그는 전통적인 창법을 현대 트롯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자신만의 개성을 확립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 있고 울림이 강하며 절제된 감정선과 여운이 남는 창법이 특징이다. 특히 그가 부르는 트롯은 기존의 트롯 창법과 차별화된 매력을 지니고 있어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 시청자들에게도 신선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가장 인상적인 무대 중 하나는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곡으로 전통적인 트롯 감성과 국악적인 요소를 결합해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 심사위원들은 최재명만이 소화할 수 있는 트롯이라며 극찬했고 그가 앞으로 트롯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평가했다. 경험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곡의 감정을 완벽히 이해하고 표현해내는 그의 모습은 경연이 진행될수록 더욱 빛을 발했다. 또한 최재명은 훈훈한 외모와 신인다운 패기, 그리고 솔직하고 순수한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무대에서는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지만 평소에는 겸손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그 덕분에 빠른 속도로 팬덤이 형성되었고 그의 SNS와 팬카페 가입자 수가 급증하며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다. 물론 아직 부족한 점도 있다. 오랜 무대 경험을 쌓아온 현역 가수들에 비하면 다소 긴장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퍼포먼스 면에서는 다듬어야 할 부분이 남아있다. 그러나 매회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 한계를 뛰어넘고 있고, 이러한 성장 가능성 자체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과연 최재명은 미스터 트롯 3의 가장 큰 반전 드라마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아마추어에서 시작해 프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그의 도전이 결승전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5. 추혁진. 미스터 트롯 3에서 가장 인상적인 재도전을 보여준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추혁진이다. 그는 지난 시즌 미스터 트롯 2에서 아쉽게 TOP7 진입에 실패하며 9위로 경연을 마무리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무대에 섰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타이틀과 트롯 가수로서의 도전 사이에서 끊임없이 노력해온 그는 마침내 미스터 트롯 3에서 TOP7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입증했다. 추혁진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 퍼포먼스와 표현력이다. 아이돌 그룹 출신답게 그는 다른 참가자들보다 무대에서 훨씬 더 자유롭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탄탄한 춤 실력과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는 트롯 무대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요소로 그만의 차별화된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현역 트롯 가수들이 주로 전통적인 감성과 가창력에 집중하는 반면 그는 시각적으로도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이며 새로운 트롯 스타일을 개척하고 있다. 또한 그는 감정 표현과 곡 해석 능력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감미로운 보이스와 파워풀한 성량을 동시에 지닌 그는 밝은 곡에서는 신나는 분위기를 극대화하고 애절한 곡에서는 감정을 깊이 녹여내는 등 다채로운 무대 연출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할 줄 아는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을 보여준다. 추혁진의 성장 과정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미스터트롯 2에서 아쉽게 탈락한 후 그는 절치부심하며 보컬 실력을 더욱 갈고 닦았고 춤과 무대 매너 또한 한층 업그레이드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미스터트롯 3에서 그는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왔고 결국 TOP7에 합류하는 데 성공했다. 그가 이번 시즌에서 보여준 불굴의 도전 정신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열정과 노력의 상징이 되었다. 그렇다면 추혁진은 마지막 결승 무대에서 어떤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아이돌 출신이라는 편견을 깨고 진정한 트롯 가수로 거듭나려는 그의 도전이 과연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6. 남승민. 미스터트롯 3에서 가장 의미 있는 성장을 보여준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남승민이다. 어린 시절부터 트롯 신동으로 주목받으며 국민 손자라는 별명까지 얻었던 그는 이제는 당당한 현역 트롯 가수로 자리 잡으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이번 경연에서는 단순히 귀여운 트롯 소년이 아닌 한층 더 성숙해진 보컬과 무대 매너로 강한 인상을 남기며 TOP7에 합류했다. 그가 이번 시즌에서 주목받은 이유는 바로 감성 깊은 창법과 담백한 표현력이다. 남승민의 목소리는 맑고 부드러우면서도 노래 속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여기에 더해진 뛰어난 발음과 곡 해석력은 그가 왜 오랜 시간 트롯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특히 애절한 트롯 발라드를 부를 때 어린 시절보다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성숙한 창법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또한 남승민은 군 복무를 마친 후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다. 과거에는 트롯을 부르는 귀여운 소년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다면 이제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고 보다 안정적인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성장한 모습이 돋보인다. 군복무를 통해 정신적으로도 더욱 강해졌고 성숙한 남성미까지 더해지면서 팬층 또한 더욱 두터워졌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이번 미스터트롯 3에서 그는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경쟁력을 더욱 높이고 있다. 그의 가장 인상적인 무대 중 하나는 바로 준결승에서 선보인 무대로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곡의 흐름을 완벽하게 살려낸 노래 해석력이 빛을 발했다. 심사위원들은 트롯 신동에서 진짜 트롯 가수로 성장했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팬들 역시 그의 한층 성숙해진 무대를 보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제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남승민은 과연 국민 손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위 왕관을 거머쥘 수 있을까? 성장과 변화를 거듭하며 더욱 단단해진 그의 마지막 무대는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7. 철록담. 미스터트롯 3에서 가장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을 보여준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철록담이다. 그는 2002년 R&B 가수 이정우로 데뷔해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 짙은 음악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실력파 보컬리스트였다. 그러나 이번 경연에서는 기존의 이름을 내려놓고 철록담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트롯 무대에 도전하며 제2의 음악 인생을 시작했다. 철록담의 가장 큰 강점은 강렬한 보컬과 자신만의 독특한 트롯 스타일이다. 그는 단순히 트롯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을 가미한 철록담표 트롯을 개척하고 있다. R&B 감성과 트롯을 결합한 창법은 기존 트롯 가수들과 차별화되며 그만의 매력을 더욱 극대화한다. 특히 깊고 단단한 저음과 시원한 고음, 그리고 감정을 담아내는 표현력이 뛰어나 어떤 곡을 부르든 듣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또한 철록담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몰입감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기존 트롯 무대에서는 보기 힘든 soulful한 창법과 강한 리듬감을 활용해 색다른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러한 새로운 시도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젊은 트롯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심사위원들은 그를 두고 트롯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가수라고 평가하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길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의 가장 인상적인 무대 중 하나는 준결승에서 펼친 곡으로 기존의 트롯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가미한 편곡과 창법이 돋보였다. 이는 단순한 트롯이 아니라 트롯을 한 단계 진화시키는 음악적 도전이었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천록담은 이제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다. 그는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과연 그는 미스터 트롯 3에서 진위 왕관을 차지하며 새로운 트롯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의 마지막 도전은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김용빈이 대국민 투표에서 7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지만 미스터 트롯 3위 결승전은 여전히 예측할 수 없는 변수로 가득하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색깔과 개성을 살려 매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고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결승 무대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이다. 발라드 감성을 녹여낸 춘길, 모든 미션을 장악한 손빈아, 트롯 신동에서 성숙한 가수로 성장한 남승민, 불굴의 의지를 보여준 추혁진, 현역 가수들을 제친 최재명의 반란, 트롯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천록담까지 이들이 펼칠 마지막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과연 미스터 트롯 3위 진왕관은 누구의 머리에 올려질까? 모든 결과는 3월 13일 밤 9시 30분 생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최종 승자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오늘도 르 민 호 채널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스터 트롯 3 결승전이 끝난 후 우승자 발표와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